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비가 오면서 너무 선선해서 긴팔을 입어야 될 정도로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렇게 비가 조금씩 내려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하다가 날씨가 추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laughs> 자, 오늘은요, 왜 영상 준비했냐면 오늘 딱 지금 여기 딱 한 다이, 요 또 여기 딱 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요만큼, 자, 똑같이 요만큼 딱 한 다이 아이만 오늘 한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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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한 가격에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한쪽부터 좀 준비해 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와인피치죠. 와인피치. 요즘 거미들이 자꾸 줄을 쳐요. 오늘 싹 걷고 가면 내일 또 열심히 일을 해놓고 가네요. 일을 열심히 안 하는 거미가 좋은데, 자, 와인피치가 이제 조금 여름이 되면서 색감이 조금 빠져 가지고 이제 초록색이 조금 강하게 띄고 있어요. 원래 요거보다도 더 분홍색이 그 진한 분홍색을 띠는 녀석들인데 지금은 요렇게 약간의 초록이 요렇게 건강하게 아주 잘 키워놓고 있습니다. 와인피치 정확히 수량이 12개 있습니다. 딱 12개 있고요. 정상 가격이 지금 5만원이잖아요. 30% 할인해서 35,000원. 오늘 한번 딱 12개 뿐입니다. 12개 뿐이고요. 35,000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사이즈가 조금의 차이는 좀 있어요. 저도 이제 여름에도 계속 물을 줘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거의 20, 한 1, 2cm 나오고, 얘 같은 경우는 좀 컸어요. 26까지도 나오는데 좀 작은 거는 20 정도 나오는 애들도 있고요. 요렇게 해서 이거 하나 빼고 11개만 나갈게요. 11개. 딱 정확히 11개 나가고요. 가격은 35,000원 소개해 드립니다. 첫 번째 와인피치, 이렇게 가격 좋을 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집에 이제 구매하시고 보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관에 관한 규칙 말씀드리면, 자, 2주까지는 저희가 보관해 드립니다. 2주까지는 보관해 드리고요. 자, 2주 이상 보관할 때는 보관은 해드리는데 2주가 넘어간 상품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 상품이 죽거나, 이 생물이다 보니까 죽거나 잘못됐을 경우 저희가 이렇게 책임을 져드리지 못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사진을 요청하시면 중간중간 보관하는 중간중간 사진을 보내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카나리아입니다. 딱 8개 남았습니다. 카나리아. 전부 소진되고요. 딱 8개 남았고요. 저는 여름에도 계속 관수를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렇게 싱싱한 얼굴을 띄고 있습니다. 이 카나리아도 정상가 5만원이고요. 마찬가지로 오늘 딱 8개 남은 거 35,000원에 소개합니다. 카나리아 35,000원. 사이즈는 거의 한 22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카나리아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비슷합니다. 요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카나리아 35,000원. 굉장히 수형 아주 이쁘게 잘 잡혀 있고요. 요런 이제 하엽들은, 끝잎들은 계속 이제 하엽이 질 거예요. 하엽이 지면 떼어 주시고, 이제 한 달 정도 있으면 또 아주 날씨가 다육이들이 살기 아주 좋은 날씨가 점점 점점 다가오니까 그때부터 또 물 주고 하고 약간 햇빛 잘 쐬주고, 요즘은 햇빛을 많이 쐬어주지는 못해요. 여기서 여름인데도 밑에서 지금 이렇게 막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여름 되기 전 오늘 마지막 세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름 이제 가을이 오면 세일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가을에는 거의 세일이 없고 지금 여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한번 소개하는 겁니다. 자, 요거 볼게요. 요거 앵두 철화입니다. 이 옆에 있는 게 이제 앵두인데요. 요 조그만한 지금 이제 이거는 수형이 너무 안 이뻐서 팔다가 이제 스탑한 애들인데, 요런 사이즈 애들이 5만원씩 하는 애들인데요. 오늘 요렇게 앵두 철화, 자, 3개 있습니다. 3개. 요렇게 하나, 둘, 3개 있고요. 자, 요렇게 첫 번째 거 이렇게 생겼고요. 자, 두 번째 거는 한쪽은 통판이고요. 한쪽은 요 하나만 이 반절, 요 이 생얼만 딱 띄어서 해놔도 5만원씩 판매, 5만원인데도 얘보다는 훨씬 좋잖아요. 그죠? 그죠? 요렇게 생긴 아이 있고요. 요렇게 판으로 해가지고 요런 얼굴 띄는 앵두 철화. 이거 정상가가 이건 16만원인데요. 오늘 요 앵두 철화 오늘 9만원 소개할게요. 9만원. 아, 딱 반값 할게요. 8만원. 네, 8만원 가겠습니다. 8만원. 3개밖에 없으니까 요렇게 해서, 자, 8만원에 앵두 철화. 사이즈가 30cm가 조금 넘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한 35, 요거 같은 경우도 30 한 2, 3 정도 되겠네요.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원하시는 거 있으면 1번, 2번, 3번 번호 말씀 주세요. 1번, 2번, 3번. 네, 요렇게 번호 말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수목화입니다. 수목화. 자, 요렇게 수목화 같이 들어온 녀석들인데, 요 녀석은 조금 뿌리 내림이 얘네들보다 좀 느린 것 같아요. 얘네들은 뿌리 거의 내린 것 같고, 요거는 약간 뿌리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얼굴이 펴지고 있어요. 여름인데도 얼굴이 펴지고 있는 거 보면 요즘 이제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중인 것 같고요. 자, 수목화입니다. 수목화 마찬가지로 정상가 5만원인데 오늘 35,000원씩 나갑니다. 자, 무료 배송도 5만원이기 때문에 두 개만 하시면 배송비도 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수목화. 수목화는 지금 이 얼굴에 한 5배 정도 색감이 진해지고 이뻐진다고 보시면 되죠. 그죠? 지금이 가장 어떨 때다? 안 이쁠 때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수목화고요. 지금 하엽 정리를 조금씩 이제 하고 있는데 하다가 마른 아이들도 있어서 저쪽에는 이제 요런 녀석들은 지금 하엽 정리를 제가 좀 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가격은 35,000원입니다. 35,000원에 정확히 10개 있네요. 10개. 자, 10개 35,000원 나가고요. 자, 그리고 자, 요거 한번 할까요? 요거. 자, 빅뱅 금입니다. 요렇게 얼굴이 검정색과 녹색, 검정색과 녹색이 어우러져 있는 빅뱅 금인데요. 아, 요거에 이제 약간 골고루 이렇게 복륜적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녀석들은 이제 초반에 좀 많이 빠졌고요. 지금 약간 부분적으로 이렇게 들어 있어요. 부분적으로 들어 있어서 요거는 정상가 5만원인데 오늘 조금 이제 금이다 보면 금에 이제 어느 정도 금이 어느 정도 여기는 아주 굉장히 살아 있습니다. 요 아주 잘 들어 있네요. 자, 오늘 얘는 3만원 갈게요. 3만원. 4개밖에 없습니다. 빅뱅 금이고요. 3만원 갈게요. 3만원. 자, 4개, 딱 4개 남았습니다. 4개 남았고요. 혹시라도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캡처해서 동그라미 쳐서 보내주시면 제가 그게 이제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확인해 드릴게요. 빅뱅 금입니다. 빅뱅 금. 오늘 아주 파격적인 가격 3만원, 거의 도매 가격으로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빅뱅 금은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볼게요. 요거 아, 이게 샤넬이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얘가 샤넬이다. <laughs> 자, 수목화라고 했죠? 얘가 샤넬이고 얘가 수목화예요. 얘가 수목화. 수목화. 아, 죄송해요. 얘가 수목화입니다. 아까 제가 소개한 거는 샤넬이고요. 요게 수목화. 어쩐지 얼굴이 조금 너무 많이 변했더라 했어요. 수목화입니다. 아주 이쁜 얼굴. 자, 두 개 있습니다. 딱 두 개. 마찬가지로 35,000원. 지금까지 소개한 것들은 이런 것들은 35,000원, 빅뱅금은 30,000원, 요거 샤넬입니다. 샤넬도 35,000원이고요. 저거 80,000원이죠. 80,000원 소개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만큼 할 건데 단품이에요. 단품이어서 요건 혹시 단품 찜 하실 분들은 찜 하시면 됩니다. 자, 녹두빙수 철화 단품 딱 한 개 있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얼굴 아주 풍성하고요. 녹두빙수 철화고요.
자, 몸통은 요런 느낌입니다. 몸통 요런 느낌. 자, 요렇게 쌩얼이 딱 앞에 하나 있어서 너무 이쁘네요. 쌩얼이 딱 잡혀 있고요. 군데군데 쌩얼들. 쌩얼이 있다는 건 철화가 약간 풀리는 부분이고, 이렇게 묶여 있는 부분은 철화로 남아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요거 하실 분들은, 자, 요거 10만원 드릴게요. 10만원. 10만원 드리고요. 거의 45cm 가까이 될 것 같아요. 45cm. 큰 화분 준비하셔야 됩니다. 45cm인데, 자, 위에 45라고 해서 45cm 화분까지는 아니에요. 요런 적어도 한 25에서 한 30 정도 되는 화분 준비하시면 됩니다. 녹두 빙수 철화고요. 오늘 10만원 소개합니다. 녹두 빙수 철화입니다. 자, 그리고 요 녀석 한번 볼게요. 선라이징 철화입니다. 선라이징 철화인데, 철화 부분은 요런 정도고요. 철화 부분은 요런 정도. 이렇게 통파는 아닙니다. 통파는 아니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사이즈 위에서 봤을 때 요렇게 요런 느낌. 자, 사이즈는 얘가 30cm 줄자 잘라 놓은 건데 30 한 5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35 위에서 봤을 때 요런 느낌. 네, 요렇게 35 선라이징 철화고요. 요거 오늘 6만원 나갈게요. 딱 하나 있습니다. 그냥 6만원 빨리 찜 하셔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6만원에 대품 선라이징 철화 하나 나갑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제 하나밖에 없고요. 자, 요거 복숭아 등. 자, 8만원짜리인데요. 자, 요 복숭아 등 8만원. 굉장히 대품이죠. 화면에 다 안 잡힐 정도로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요렇게 지금 이 전체 얼굴이 이런 얼굴에 진하게 변합니다. 말씀드립니다. 자, 요렇게 전체가 그렇게 변하고요. 가끔 이제 쌩얼이 하나씩은 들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요런 식으로 가을 되면 싹 변화. 이것도 지금 한 40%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정말 선명하게 쫙 들어집니다. 자, 8만원인데 오늘 얼마요? 55,000원 갈게. 5만원 할게. 5만원. 5만원 합니다. 자, 5만원. 요거 대박입니다. 5만원. 자, 요런 사이즈들이 5만원씩인데 지금 비교해 볼게요. 택도 없이 큽니다. 5만원 딱 하나 있어요. 하나. 자, 요거 하나만 하셔도, 자, 무료 배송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말씀 주세요. 오늘은 5만원 이상 하시면 무료 배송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두 개 할게요. 두 개. 지금 레드벨벳. 자, 레드벨벳 두 개 있습니다. 레드벨벳 두 개. 약간 지금 우리 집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물을 아직 못 먹었는데 제가 물을 줘서 지금 얼굴이 조금 폈어요. 레드벨벳. 자, 오늘 요거 3만원 갈게요.
레드벨벳 2개 3만원, 3만원, 3만원 이렇게 됩니다. 3만원씩 2개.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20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하나 남아있는 요 녀석하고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요 녀석. 자, 요거. 자, 요 이름이 뭐지? 이름이 없네요. 이름표가 뭘까요? 잠깐만요. 자, 이름 모르겠습니다. 요거 패스 할게요. 그냥 패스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소개한 거 요렇게 준비되어 있는 녀석들이고요. 아주 싱글싱글합니다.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싱글싱글하고요. 영상 보시고 지금쯤 하시면 한 2주까지는 보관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은 세일 상품이기 때문에 현금 결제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영상하고 그만 끊겠습니다. 감사합니다.